네, 안녕하세요. 최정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신용 장기렌트 특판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신용이 600점이셨던 저신용 고객분으로부터 장기렌트 상담은 시작이 되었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현재 신용점수가 600점 이하에 해당이 된다면 신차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저신용 전용 장기렌트 상품이 거의 유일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신용심사 절차 또한 생략이 되는 만큼 서류를 준비하는 번거로움 없이 계약을 진행할 수 있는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 저신용 장기렌트 상품의 경우에는 신차 상품과 중고차 상품 두 가지의 형태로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초기 보증금이 높은 신차 장기렌트 상품보다는 중고차 상품을 활용하였을 때 초기 비용 부담을 낮추어서 계약을 진행할 수 있기도 합니다. 네, 문의를 주신 고객님께서는 초기 보증금을 최소화하여서 계약 진행을 원하셨던 만큼 쏘나타 중고차 렌트 특가 상품으로 계약을 진행해 주셨는데요. 참고로 위와 같은 특가 상품은 집하장의 재고 및 할인율에 따라서 한정 수량으로 취급이 되는 만큼 담당자와의 상담을 통해서 미리미리 특가 상품에 대한 이용 여부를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신용 전용 장기렌트 상품 역시도 사업자 명의를 활용하여서 계약을 진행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참고로 사업자 명의를 활용하여서 계약을 진행하게 된다면 매달 납부하는 대여료에 대해서 비용 처리를 하는 것이 가능하겠으며, 뿐만 아니라 임직원 전용 보험의 제공을 통해서 보다 탄력적인 차량 운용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저신용 장기렌트 상품으로 계약을 진행하였다면 만기 인수권을 행사하여서 소유권을 이전받는 것도 가능한데요. 다만 만기 인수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직접 등록사업소에 방문하여서 이전 등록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도 미리 꼭 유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신용 전용 장기렌트 상품은 경차부터 SUV, 세단, 승합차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통해서 계약을 진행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다만 저신용 전용 상품의 특성상 수입 차량을 통한 계약 진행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예외적으로 전기 차량의 경우에는 고객의 소득 및 여건에 따라서 아주 제한적으로 취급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정로 팀장이었습니다.